비바람이 몰아치는 해안 소초 위병소 앞, 낡은 낚시 조끼를 입은 한 남자가 우산도 없이 비를 맞으며 철창을 붙잡고 있었습니다. 아, 할아버지, 잡상인 출입 금지라니까요. 위병이 거칠게 그를 밀쳤어요. 내 아들이 안에 있어. 준혁이, 이준혁 이병 아비 되는 사람일세. 아, 그 폐급. 아니, 이준혁 해병 지금 면회 안 된다고요. 가세요 좀. 그 순간 남자의 눈빛이 순간 매섭게 변했습니다. 폐급? 내 아들이? 잠시 후 헌병대 사이렌 소리가 들려왔어요. 이 무례한 위병이 땅을 치고 후회하게 되는 데는 딱 이십사 시간이 걸렸습니다. 이 놀라운 반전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버튼을 살짝 눌러주세요. 평범해 보이는 사람들의 숨겨진 이야기를 매일 전해드리니까요. 자, 그럼 모든 것이 시작된 세 시간 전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세 시간 전 외진 해안 경계 소초 위병소. 쾅! 낡은 차 문이 삐걱거리며 열리고 한 남자가 천천히 내렸어요. 챙이 쭈글쭈글한 벙거지 모자를 푹 눌러쓰고 떡밥과 생선, 비린내가 진하게 배어있는 낡은 국방색 낚시 조끼를 입었어요. 무릎이 다 뚫린 등산 바지에 고무신까지 신고 있었죠. 완벽한 동네 백수 낚시꾼 아저씨 행색이었습니다. 면회 신청하러 왔습니다. 이태석이 위병소 창구로 성큼성큼 걸어갔어요. 당직 위병은 그의 초라한 모습을 보더니 시큰둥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마치 귀찮다는 듯이 말이에요. 어느 분을 면회하시겠습니까? 이준혁 이병입니다. 위병이 명단을 뒤적이더니 갑자기 표정이 굳어졌어요. 뭔가 당황스러워하며 급하게 안쪽으로 뛰어들어갔습니다. 혼자 남은 이태석은 직감적으로 알 수 있었어요. 뭔가 수상하다는 것을. 몇 분 후 큰 덩치의 남자가 위병소 문을 박차고 나타났습니다. 부소초장 최만식 중사였어요. 그는 이태석을 위에서 아래로 천천히 훑어봤습니다. 마치 하급자를 품정하는 듯한 오만한 시선이었죠. 그리고는 입꼬리에 비릿한 미소를 띄었어요. 아버님, 정말 죄송해서 어떻게 말씀을 드릴지 모르겠네요. 최만식이 과장되게 허리를 숙이며 말했어요. 준혁이가 사격 솜씨가 워낙 뛰어나서 말입니다.
지금 긴급 대간첩 매복 작전에 차출되어 있거든요. 이태석의 눈썹이 꿈틀거렸습니다. 갓 전입 온 이병이 매복 조장을 나간다고요? 요즘 해병대가 그렇습니다. 워낙 에이스라서요. 아마 일주일은 연락이 안 될 겁니다. 그 순간이었어요. 이태석은 삼십오 년 군 생활로 단련된 예리한 직감으로 포착했습니다. 최 중사의 눈동자가 미세하게 떨리고 있다는 것을. 거짓말을 하는 사람의 전형적인 신호였거든요. 거짓말이다. 분명히 뭔가 숨기고 있어. 이태석은 부대 정문을 나와서도 돌아가지 않았어요. 차를 몰고 해안가로 향했습니다. 오백 미터 떨어진 갯바위에 도착한 이태석이 낚시 장비를 꺼냈어요. 낚시대를 세우고 미끼통을 열어놓았지만 진짜 목적은 따로 있었거든요. 가방에서 낚시용 망원경을 슬쩍 꺼냈습니다. 이 위치에서는 소초 뒷문이 한눈에 들어왔어요. 뭔가 수상해. 분명히 거짓말이야. 해가 서서히 지기 시작했어요. 그때였습니다. 부르르르 마이너스. 소초 뒷문 쪽으로 한 대의 차량이 천천히 들어오는 게 보였어요. 이태석이 망원경을 눈에 대고 자세히 들여다봤습니다. 어? 저건 군용 트럭이 아니었어요. 하얀색 민간 냉동 탑차였거든요. 뭔가 이상했어요. 몇 분 후 부대 안에서 병사 서너 명이 우르르 나왔습니다. 그들이 냉동차에서 박스들을 끌어내리기 시작했어요. 망원경 배율을 최대로 올린 이태석의 눈이 커졌어요. 박스 겉면에 적힌 글씨가 선명하게 보였거든요. 제일급 쇠고기 군납. 심장이 쿵하고 떨어졌어요. 하지만 더 충격적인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최만식 중사가 냉동차 운전사 앞으로 다가가더니 뭔가 두툼한 것을 건넸어요. 봉투였습니다. 이태석이 망원경을 내려놨어요. 손에 힘이 풀려서 낚시대가 바위에 떨어졌습니다. 부식을 팔아먹어? 감히 내 새끼들 먹을 밥을? 바다바람이 그의 분노를 실어 날렸어요. 이태석이 갯바위에서 낚시 장비를 정리했어요. 하지만 집으로 돌아갈 수는 없었습니다. 더 확실한 증거를 잡아야 했거든요. 차를 몰고 소초 정문 쪽으로 향한 이태석은 이백 미터 떨어진 곳에서 작은 횟집을 발견했습니다.
바다횟집이라는 낡은 간판이 달려 있었어요. 부대 앞 유일한 음식점이었죠. 문을 밀고 들어간 이태석은 가장 구석진 자리를 찾아 앉았어요. 모둠회 하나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사장이 친절하게 대답했습니다. 이태석은 조용히 앉아서 주변을 살폈어요. 오십 분쯤 지났을까요? 철컹. 횟집 문이 열리며 세 명의 젊은 남자들이 들어왔습니다. 짧은 머리, 건장한 체격. 외박 나온 해병대 선임병들이었어요. 아저씨, 소주 세 병하고 안주 좀 주세요. 그들은 이태석에서 세 테이블 떨어진 곳에 자리를 잡았어요. 이태석은 모른 척하며 회를 먹었습니다. 처음에는 조용하게 이야기하던 병사들이 술이 들어가자 목소리가 커지기 시작했어요. 야, 최 중사님 진짜 독하다. 병사 하나가 술잔을 기울이며 말했어요. 일 등급 쇠고기는 다 횟집 사장한테 팔고 우리는 똥국에 김치 쪼가리만 주냐. 이태석의 젓가락질이 멈췄습니다. 쉿, 조용히 해. 너도 준혁이 꼴 나고 싶냐? 두 번째 병사가 급하게 말렸어요. 그 순간 이태석의 심장이 쿵하고 내려앉았습니다. 준혁이 꼴? 이태석은 더 들어야 했어요. 아들에게 정확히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아야 했거든요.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난 이태석이 소주 한 병을 들고 병사들 테이블로 다가갔습니다. 젊은 친구들, 이거 하나 받아요. 병사들이 깜짝 놀라며 그를 바라봤어요. 아저씨, 이거 왜요? 아들 같아서 주는 거야. 군대 고생이 얼마나 힘든지 아니까. 이태석이 자연스럽게 옆자리에 앉았어요. 병사들은 소주를 받으며 고마워했습니다. 그런데 아까 준혁이란 친구 얘기를 하던데 많이 아픈가? 병사들이 서로 눈빛을 주고받더니 막내가 입을 열었어요. 아저씨, 말도 마세요. 병사가 술잔을 들이키며 말했습니다. 준혁이가 최 중사 횡령하는 거 보고 신고하려다가 걸렸거든요. 최 중사가 입 막는다고 워커발로 얼굴을 차버려서 앞니 다 나가고 걷지도 못해요. 이태석의 얼굴이 일그러졌어요. 하지만 참았습니다. 그럼 지금 어디 있는 거야? 작전 나간 게 아니에요.
얼굴 붓기 빠질 때까지 창고에 가둬놓고 굶기는 중이거든요. 그 순간 이태석의 손에서 젓가락이 뚝 부러졌어요. 창고에 가둬놓고? 네. 최 중사가 면회 오는 사람들한테 들키면 안 된다고 해서요. 벌써 사흘째예요. 이태석은 더 이상 들을 수가 없었어요. 천천히 일어나 계산대로 걸어갔습니다. 손이 부들부들 떨려서 지갑을 꺼내기도 힘들었어요. 계산이요. 돈을 낸 이태석이 횟집을 나왔어요. 밖에 나오자마자 주먹을 불끈 쥐었습니다. 눈에서는 살기가 뿜어져 나왔어요. 휴대폰을 꺼낸 이태석이 어딘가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내일 아침 여덟 시 헌병대 집합시켜 정복 준비하고. 복수가 시작될 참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오전 여덟 시 안개가 자욱하게 깔린 소초 위병소 앞에는 어제의 그 초라한 낚시꾼 아저씨가 없었어요. 대신 한 명의 남자가 서 있었습니다. 완벽하게 다림질된 해병대 정복을 입고 가슴에는 빼곡히 달린 훈장들이 햇빛에 반짝였어요. 그리고 어깨에 찬란하게 빛나는 별 세 개. 바로 중장 계급장이었습니다. 해병대 사령관 이태석이 위병소 앞에 우뚝 서 있었어요. 그때 멀리서 엔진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부르르르 마이너스. 헌병대 트럭 세 대가 연달아 소초 앞에 급정거했어요. 뒤이어 검은 세단 두 대가 더 도착했습니다. 차에서 내린 헌병들이 일제히 이태석에게 경례를 했어요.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위병소 당직실에서 어제 그 위병이 나왔습니다. 이태석을 보는 순간 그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어요. 어, 어제 그분이. 위병의 다리가 풀려서 주저앉았습니다. 어제 자신이 누구에게 그런 말을 했는지 이제야 깨달은 거예요. 문 열어. 이태석의 단 한마디였습니다. 명령조의 차가운 목소리였어요. 네, 네, 바로 열겠습니다. 위병이 부들부들 떨며 급하게 문을 열었어요. 우우 마이너스. 헌병대 트럭의 사이렌이 울리며 부대 안으로 진입했습니다. 연병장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어요. 무슨 일이야? 헌병대가 왜 여기에? 병사들이 우왕좌왕했습니다. 그때 생활관에서 팬티바람으로 뛰쳐나온 남자가 있었어요. 바로 최만식 중사였습니다. 그는 무슨 일인지 알려고 밖으로 나왔다가 이태석을 보는 순간 석고상처럼 굳어버렸어요. 어, 어제 그 낚시꾼이. 최만식의 입에서 중얼거림이 새어나왔습니다.
심판의 시간이 시작되었어요. 그때 하늘에서 헬기 소리가 들려왔어요. 두두두두 마이너스. 급하게 날아온 해병대 헬기 한 대가 연병장에 착륙했습니다. 사태를 파악하고 급히 달려온 해병대 일사단장 김철수 소장이었어요. 헬기에서 뛰어내린 김 소장이 이태석 앞으로 달려왔어요. 그리고 바로 거수경례를 했습니다. 필승, 사령관님, 여긴 어인일로. 말이 끝나기도 전이었어요. 퍼! 이태석의 발이 김 소장의 정강이를 걷어찼습니다. 전 장병이 보는 앞에서 말이에요. 아! 김 소장이 바닥에 쓰러졌어요. 야, 이 새끼야. 이태석이 쓰러진 김 소장을 내려다보며 말했어요. 내 부하들이 밥 굶고 맞고 있는데 넌 헬기 타고 다니니 좋으냐? 김 소장이 바닥을 기며 벌벌 떨었어요. 평생 이런 굴욕은 처음이었거든요. 죄, 죄송합니다, 사령관님. 죄송하긴 뭐가 죄송해. 이태석의 호통에 주변 병사들이 모두 숨을 죽였어요. 갓 임관한 소초장 소위는 무서워서 바지에 오줌을 지렸습니다. 이태석이 최만식 중사의 멱살을 잡고 끌고 갔어요. 창고 어디야? 그, 그게, 빨리 말 안 해. 최만식이 떨리는 손으로 소초 뒤편을 가리켰어요. 드디어 아들을 구하러 갈 시간이었습니다. 소초 뒤편 끝자락에 낡은 유류 창고가 있었어요. 습하고 냄새나는 곳이었습니다. 창고 문에는 커다란 자물쇠가 걸려 있었어요. 이태석이 헌병에게 손짓했습니다. 부셔. 쾅! 헌병이 망치로 자물쇠를 박살냈어요. 삐걱 마이너스. 녹슨 철문이 천천히 열렸습니다. 어둠 속에서 곰팡이 냄새와 함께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어요. 누, 누구세요? 구석에서 떨리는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이태석이 휴대폰 불빛을 비췄습니다. 그 순간 이태석의 다리에 힘이 풀렸어요. 어둠 속에서 한 명의 청년이 구석에 웅크리고 있었거든요. 얼굴은 퉁퉁 부어서 눈도 제대로 뜰 수 없었고 입술은 터져서 피딱지가 엉겨붙어 있었어요. 준혁아. 인기척에 놀란 청년이 고개를 들었어요. 바로 아들 이준혁이었습니다. 아버지. 이준혁이 다리를 질질 끌며 일어나려고 했어요. 다리가 부러진 듯 제대로 서지도 못했습니다.
그래도 군인의 본능으로 관등성명을 외치려 했어요. 이병, 이, 준, 커. 말이 채 나오기도 전에 피가 섞인 침이 흘러나왔어요. 이태석이 와락 아들을 껴안았습니다. 늦어서 미안하다. 아비가 너무 늦었어. 천하의 불곰 사령관 눈에서 눈물이 뚝뚝 떨어졌어요. 아들의 상처 하나하나가 아버지의 가슴을 찢어놓고 있었거든요. 이태석이 아들을 안고 창고에서 나왔어요. 그의 눈에는 더 이상 눈물이 아닌 분노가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최만식 중사가 벌벌 떨며 다가와 무릎을 꿇었어요. 살려주십? 말이 끝나기도 전이었습니다. 퍼! 이태석의 주먹이 최만식의 명치를 꽂았어요. 최만식이 바닥에 쓰러져 굴렀습니다. 넌 군사재판 필요 없다. 내 손으로 죽여주마. 이태석이 다시 주먹을 치켜들었을 때 헌병들이 급하게 달려와 말렸어요. 사령관님, 안 됩니다. 헌병들이 최만식을 체포했습니다. 최만식 중사, 군용물 횡령, 특수상해, 초병 폭행 등 일곱 개 혐의로 즉각 구속한다. 이어서 처벌이 연달아 내려졌어요. 횟집 사장, 작물 취득 혐의로 경찰에 인계, 소초장 해임, 김철수 사단장 보직 해임. 그날 오후 이준혁은 헬기로 국군수도병원에 후송되었어요. 몇 달이 흘렀습니다. 어느 조용한 갯바위에서 두 남자가 나란히 낚시를 하고 있었어요. 아버지 이태석과 건강해진 아들 이준혁이었습니다. 아버지, 물고기가 잡혔어요. 그래, 잘했다. 평화로운 부자의 모습이었어요. 아버지, 다시 해병대에 들어가고 싶어요. 왜? 진짜 해병이 뭔지 알겠거든요. 약한 사람을 지키는 게 진정한 용기라는 걸요. 이태석이 아들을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어요. 그래, 아들아. 그게 바로 해병 정신이다. 따뜻한 바다바람이 부자의 얼굴을 스쳐 지나갔습니다.